안녕하세요, 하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서바이벌 특집 넘버원 사막 마을에서 살아남기입니다. 네, 제가 치트 켜가지고 매일 매일 낮으로 했어요. 그리고 평화로움으로 해놨고요. 그 옆에 저 밑에 상자가 있는데 상자에는 제가 필요한 이번에 꼭, 꼭 필요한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레벨이 1이에요. 왜냐면 너무 그게 많아요. 그 다이아몬드 막 상자에 뭐 엄청나게 들어있거든요. 아무튼 막 엄청나게 들어있고 옆에 말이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 다이아몬드 그게 있고 미리 길들여놨어요. 그리고 뒤에는 피라미드가 있고 저기 멀리 마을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자를 열어볼게요. <laughs> 그쵸, 제 말이 맞죠? 일단은 얘네들을 넣어주고요. 둘, 셋, 넷, 다섯. 아, 진짜 너무 많지 않나요? 부담스럽게도 많아요. 근데 제가 갈수록 이게 많이 이렇게 허리가 굽혀져 허리 좀 피자. 이거 방패 여기다 두고. 방패 생겨서 너무 좋지요. 아, 칼을 여기다 놔야겠네. 이렇게 놓읍시다. 이렇게 하자. 그럼 이렇게 하고, 저 우리 아니다, 이쪽으로 하자. 아, 이거 부시는 그게 곡괭이가 필요한데 그거를 안 넣었네. 부셔져라. 왜 이렇게 안 부셔져 이거. 됐다. 아니야, 얘를 부시자. 얘를 부셔줍시다. 지금, 저기 토끼가 있네, 저기. 아이고, 헉! 어떡해. 아, 빨리 부셔야 되는데, 이게 너무 짜증나네. 빨리빨리 부십시다, 여러분. 아, 이거 처음에 미리 부셔놨어야겠네, 이거. 이거 사음 되게 하기가 힘드네요, 생각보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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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디가. 야, 저기로 가. 잠깐만.
아, 그래, 일단 넌 두고 내릴래. 잘 가. 일단은 얘를, 얘 자꾸 왜 도망가. 아, 얘 죽여야 되는데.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크리에이티브로 잠깐만 바꿀게요. 떠. 됐습니다. 야. 다이아, 다이아. 그럼 다시. 일단은 저기로 그냥 일단, 아, 맞아. 피라미드. 자, 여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함정이 좀 있어서 피라미드 괜찮겠죠? 아, 여기 일단은 설정을, 자, 그럼 일단 가볼게요. 저기로 내려가면 안 되고 여기로 내려가야 돼요. 왜냐면 발판이 TNT가 터지는 발판이어서 일단 발판을 부십시다. 혹시 몰라요. 그렇지 않아요? 그치, 여기 TNT 있어요. 이렇게 있고. 와우. 와우, 이거. 일단 다 챙깁시다. 두고, 얘도 여기다 두고. 상자를 털읍시다. 하늘이는 털기를 아주 기본적으로 잘하는 애예요. 네, 하늘이는 털기를 아주 잘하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털기 같은 건 저한테 맡겨주세요. 아, 근데 이게 솔직히 너무 귀찮아요, 털기가. 근데 또 금이나 그런 게 있으니까 또 안 털 수도 없고. 그쵸. 이러다가 썩은 고기가 너무 많이 보이는 거 아니야? 와, 대박. 와, 이거 짱 좋다.
뼈다귀로. 이거. 이 화약은 왜 이렇게 많이 있는 거야? TNT 만들려고. 그러면 일단 얘 들고. 오, 딱 맞네. 역시 잘 갖고 왔어. 자, 나는 어떤 것이든지 두렵지 않다. 자, 갑시다. 제가 그러니까 가운데를 파고 가면 안 되고요. 저게 함정이란 거예요. 제가 함정을 피했습니다. 잘했죠? 솔직히 좀 잘 안 한 것 같은데. 물고기가 밑에 있네. 사실 물고기가 있는 호수에는 수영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아, 하긴 되기는 되지. <laughs> 일단은 주민을 죽이지 말고 거래를 일단 합시다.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일단 나가서. 골렘이다. 골렘은 너무, 골렘 쟤는 너무 무서워요. 제가 솔직히 말한 장담하는데 골렘 저번에 말했어. 저번에 싸워봤거든요. 오, 아, 아? 선인장이 왜 나와? 선인장 먹을 수도 있냐? <laughs> 이 쓸모없는 것들을 지금 그래도 일단 털긴 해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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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제가 모르고 죽었다라고 말하는 줄 알았어요. 저기 거래 좀 합시다. 이 사람들 발이 빨라. 아니, 거래하자고요, 아저씨. 아니, 아니! 아, 칼 들면 싫어하는 건가? 날 싫어하는 것 같은데. 이분 멋지신데? 이분 거래 안 되나봐. 거래. 드디어 눌렀어. 돼지고기를 이걸로 바꿔. 아니, 아니, 별거 아니군요. 아저씨는 안 되고 다른 친구를 만나야겠다. 귀여워. 안녕? 안녕하세요. 귀여워.
선인장. 나 저 골렘 너무 무섭다. 나는 피해 다니자. 집 앞에도 화분을 하나 놓아줄까요? 오, 예쁘다. 선인장 화분이 되게 좋은 방식인 것 같네. <laughs> 아저씨 머리가 왜 그러세요, 지금? 한 대 때려주고, 그래서 제작 방식이 왜 이러냐. 이거 아니야. 이거 빵을 할 거야. 빵 됐고, 이거 뭐냐. 그래, 그래. TNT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물에 다 썼어. 근데 저기서 주스면 되는데 괜히 저걸 만들기 싫습니다. 그냥 사과가 부족하고. 설탕을 일단 혹시 모르니까 제작합시다. 뼈가루는, 아, 아니야. 오, 이게 뭐야. 아, 이런 거 쓸모없는데 왜 저런 걸 만들려는 거지? 하하. 아, 골렘만 없으면 좀 자유롭게 다닐 수 있었는데 골렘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해삼. 아, 해삼이 왜 여기 있어? 바다도 아닌데? 털 게 없네? 털 게 없어요. 하룻밤은 자야 될 것 같은데. 귀여운 꼬마 안녕? 무서워라. 한번 가까이 가볼까? 타노스 같다, 타노스. 죽었다. 아싸, 죽었다. <laughs> 남의 죽음을 기뻐하는 1인 양귀비. 오케이, 죽었다. 아싸. 야, 주민들 이제 니네들, 야, 이제 자유로워졌어. 니네들 이제 별거 아니야, 이제. 쟤 죽었으니까 아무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털기를 시작한다, 얘들아. 아, 너무 귀찮은데, 이런 거.
아, 너무 귀찮은데. 아, 그러면 주민을 안 죽이는 건 좀 너무 그런가? 자, 지금부터 보기 싫은 분들은 보지 마세요. 자, 아, 잠깐만, 이 사람 뭔가 멋있어 보여. 화살 써서 죄송해요. 어디 가시는 거지? 따라가야지. 거래. 아, 제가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이군요. 쓸모 없으신 분. 집을 다 부십시다. 저만의 집을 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좀 더 잘 부셔지네. 남의 집 부시는 중. 자, 그러면 쓸모없는 것들은 넣어두고. 자, 다음엔 모래를 팔게요. 아, 모래. 그래, 일단은 모래집을 만듭시다. 여러분들. 모래는 구하기 엄청 쉬운데, 그 지붕은 저기서 밀집을 약간 좀 털어가지고, 그리고 곁에는 주민들이 못 가게 선인장으로 막는 거예요. 어때요? 아이디어 짱 좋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유를 다 먹어서 물로 양동이를 채워서, 예쁜 수영장도 만들고요. 그렇게 하면 되겠네, 뭐. 아주 털면서 주민 마을을 지금 막 부시면서 막 아주 쿨해요, 저는. 아, 근데 여기는 좀 털 게 많이 없네요. 골렘도 여기서 제가 저번에는 공격받아서 사망한 적도 있어요. 저 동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일단은 진격의 하늘이에요. 자, 얘네들 꾸밀 것도 하나 하고, 얘는 뭐야? 여기 뭔가 털 게 있을 것 같아. 아, 여기 아무것도 없네. 아쉽다. 점토다, 점토. 점토는 근데 아무것도 없어. 아, 저거는 그 곡괭이로 캐야 되네. 그쵸. 그러면 집을 지어봅시다. 꿈의 집을 지어봅시다. 자, 그러면 어떤 주민의 집을 뺏어서, 잠깐만, 이런 데 안 털었는데. 터는 데만 집중하자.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지. 칙칙칙. 뭐야. 아무것도 없어. 있긴. 그러면 마무리를 할 건데, 집은 여기다 지읍시다. 하늘이의 긴 집이에요, 제목은. 그거든요. 문 해서 이렇게 해서. 끝났어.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만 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다 한 것 같죠? 그럼 여기다가 침대를 놓읍시다. 그러면 여기다가 침대를 이렇게 놓고, 이 카펫은 이렇게 왜 안 되지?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일단은 막 꾸미고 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 집을 만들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 돼. 선인장을 좀 없애야겠어요. 다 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안녕 인사를 할게요. 자, 그러면 빠빠이.